안녕하세요. 짬누나입니다. 육군 동반입대병 8월 4차 추가 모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육군 동반입대병이 어떤 건지 궁금하시죠? 가까운 친구, 친척이나 동료와 함께 입영하여 함께 훈련받고 같은 생활권 단위 부대로 배치되어 전역시까지 군복무할 수 있는 제도예요. 동반입대병은요, 제가 봤을 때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제도의 취지는 좋은데 실제로 복무를 할 때는 가까운 친구, 친척들이 같이 복무를 하면서 싸우는 경우도 많고요. 그리고 비교를 많이 당하기 때문에 나중에 전역할 때는 결과가 별로 그렇게 좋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군대는 혼자 이렇게 스스로 개척하면서 산다라고 생각하고 가시는 게 어떻게 보면 더 좋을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중에는 그래도 나는 괜찮아, 같이 갈 수 있어, 같이 가서 잘할 수 있어, 이런 분도 아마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육군 동반입대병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모집 일정은 7월 14일부터 7월 17일까지입니다. 1차 선발은 7월 18일, 최종 선발은 8월 1일이 되겠습니다. 입영월은 8월이고요. 계획 인원은 124명입니다. 입영부대 및 모집 인원은요, 영상 뒷부분에 있습니다. 지원 자격은요, 연령은 18세에서 28세까지 가능합니다. 병역판정검사 또는 모집 지원병 신체검사 결과 현역병 입영 대상자로 신체 등급이 1에서 4급인 사람들 가능하세요. 병역판정검사를 받지 않은 사람은요, 1차 선발 후 수험표에 기재된 지원병 신체검사 1차에 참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범죄경력에 해당되지 아니하는 사람들을 지원하실 수 있는데요. 징역 또는 권고 이상의 형, 집행유예 포함을 선고받은 사람, 담, 폭행 등 강력범죄는요, 벌금 이상의 형을 선고받은 사람입니다. 수사 또는 재판 중에 있는 사람으로서 최종 선발 합격자 발표일 7일 전까지 수사 종결, 처분, 결정 또는 재판이 확정되지 아니한 사람입니다. 육군 일반병 입영일자가 결정된 경우에는요, 일반병 입영일자가 30일 이상 남아야 지원이 가능합니다. 육해 공군 모집병 등에 이미 접수 중이거나 최종 선발된 사람은요, 이중 접수가 불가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접수 취소 이후에 가능합니다.
지원 방법은 병무청 홈페이지, 병무민원, 군지원, 통합지원서 작성, 동반입대병으로 접수하면 됩니다. 두 명이 각자의 공동 인증서로 로그인 접속이 가능한데요. 첫 번째는요, 본인 A가 로그인 후 지원서 작성 시 동반 B의 주민번호를 입력 후에요, 접수를 합니다. 임시 접수 상태가 될 거고요. 두 번째 B가요, 재로그인 후에 지원서 작성 시 A의 주민번호를 동반자로 입력 후 접수하면요, 접수가 완료됩니다. 서로 다른 지역에서요, 응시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유의사항인데요. 내용이 많죠. 여러분들 내용 많은 거 싫어하시지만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읽어드릴게요. 조기에 입영할 목적으로 친구관계를 위장하여 지원할 경우 관련 법규에 따라 지원자 모두 선발, 합격 취소 등 불이익 처분을 받게 됩니다. 지원서 접수 시 단독 입영 희망 여부에 따라 동반자가 자격 미달일 경우에는 단독 입영이 가능하니 신중하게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동반입대병 지원자 1명이 입영 전에 입영 판정 검사 결과 신체 등급 7급으로 판정된 경우 단독 입영을 희망하지 않는 사람은 동반입대병 선발이 취소됩니다. 단독 입영을 희망하는 경우만 육군 일반병으로 입영이 가능합니다. 동반입대병 귀가자는 재입영 신청 시 함께 동반입대한 1명이 일반병으로 전환되어 군 복무하게 되므로 재입영 신청자도 일반병으로 전환되어 군 복무하게 됩니다. 현역병으로 입영 판정검사가 결정된 사람이 모집병에 선발되면요, 현역병 입영 판정검사는 취소되거나 새로운 일자로 변경됩니다. 입영 판정 검사를 실시하는데요. 이거는 왜 하느냐면요, 병역법 제14조의 3에 의해서 합니다. 그래서 입영 판정 검사를 사전에 하셔야 되는데요. 어디가 해당이 되냐면 지작사 동부 7사단, 12사단, 15사단, 21사단, 36사단이고요. 지작사 서부 1사단, 3사단, 5사단, 6사단, 9사단, 25사단, 28사단, 51사단, 55사단이 되겠습니다. 그럼 입영 판정 검사가 뭘까? 예, 궁금하실 거예요. 입영 후 부대에서 실시하는 신체검사를 병무청에서 입영하기 전에 실시하는 신체검사, 단 입영일 전 6개월 내 병역판정검사, 재병역판정검사, 현역병 지원 신체검사, 입영판정검사 받은 사람은 제외됩니다. 이게 뭐냐고요? 입영판정검사는요, 부대에 가가지고 신체검사를 받는 거를요, 사전에 병무청에서 받는 거예요. 왜 이렇게 하냐고요? 전방에 가서 귀가 조치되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사전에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합격을 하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된다? 예, 신체검사 다 받으셔야 됩니다.
추가 모집 계획을 보면 접수 기간 및 합격자 발표일이 있고 입영부대 및 계획 인원이 있습니다. 지작사 동부, 지작사 서부로 나누어지는데 대부분 입영부대는 어디다? 전부 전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는 친구와 전방 가서 그래도 오순도순 잘 군생활을 할 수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신청하시고, 나는 이거 말고 모집병으로 다른 곳을 지원해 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짬누나한테 개인 컨설팅을 의뢰하시면 됩니다. 그 대신에 개인 컨설팅은요, 유료하기 때문에 일정 금액이 있습니다. 금액은 어디서 확인하실 수 있느냐? 짬누나 홈페이지 앞부분이나 아니면 영상의 앞부분에 더보기 상세 글 쓰는 곳을 보시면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찾아서 군 생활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고요? 군대는 한번 갔을 때 다시 돌아오는 게 사실 불가능합니다. 신체적인 조건이나 기타 이런 걸로 해서 온다고 해도 다시 가셔야 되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처음 첫 단추를 잘 신중하게 선택해서 군생활을 시작하시면 그걸로 취미나 특기로 어떻게 된다? 취업할 때도 연계해서 하실 수 있어요. 전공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은 어떻게 해야 된다? 찾아서 특기병으로 가셔야 합니다.